데살로니가전서 읽으실 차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는 바울이 쓴 많은 편지 중에서 처음 편지입니다. 빌립보와 마찬가지로 마게도니아에 있는 어, 교회죠. 어, 사도행전 보면요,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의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세, 세 안식일 삼 주 남짓 머물렀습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그런데 많은 사람들, 특별히 이방인들이 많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시기해서 막 괴롭히고 그랬죠. 십 절에 보면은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주 정도 전도하고 너무 핍박이 심해서 야밤 도주했던 데살로니가. 그러니까 그렇게 뿌린 복음의 씨앗이 잘 자라고 있나 얼마나 바울이 신경이 많이 쓰였겠습니까? 그 이야기가 삼 장에 나옵니다. 어떤 상황에서 여러분의 편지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주 어, 디모데가 여러분으로부터 삼 장 육 절에 보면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예수 잘 믿고 신앙이 잘 자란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이 참 기뻤습니다. 그 기쁨을 갖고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어, 일 장 육 절에 보면요, 이런 칭찬이 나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너무 잘하고 있어서 더 보탤 것이 없다라는 칭찬. 짧은 시간 사역했는데 교회가 잘 자라고 있다고 하니까 바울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우리가 기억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러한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고요, 바울이 참 이 성도들에 대한 사랑이 더욱더 넘쳤던 것 같습니다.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아주 깊은 절절한 사랑의 고백을 하는 바울이 처음 쓰는 편지로서요, 처음 개척한 그 교회들에 대한 바울의 아주 풋사랑, 아주 풋풋한 간절한 그런 첫사랑들이 잘 묻어나는 그런 성경입니다. 이런 마음을 이해하면서 바울의 어, 보고 싶은 마음, 그리운 마음, 어, 십칠 절에 보면요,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리워하는 이 마음을 우리가 마음에 두고 염두에 두고 음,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으면 아주 가슴에 와닿는 그런 편지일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여러분의 믿음이 잘 자라고 있으니까 우리가 주님 강림하실 때에 여러분이 얼마나 큰 영광, 내 인생을 빛나게 할, 내가 세상에서 고생하고 핍박하고 살지만 여러분이 예수 잘 믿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광 돌릴 때에 여러분이 내 인생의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갖고 말합니다. 사역을 할 때 늘 미래를 보고 하는 거죠. 그 미래는 주님 앞에 설 날, 그 미래를 보고 사역을 하는 바울의 사역의 태도, 소망, 바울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지치지 않고 기쁨 가운데 사역할 수 있었던 그 원인을, 그 동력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사 장 이하에는 어, 구체적인 권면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구체적인 질문들, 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그러니까 질문을 아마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질문이 있을 때에 형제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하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오 장에 보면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자는 자들이라는 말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죠. 예수님 금방 재림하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재림하지 않으시고 사람들은 죽어가니까 어떡합니까? 라고 했는데 아니다. 주님이 다 데리고 오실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오 장에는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이라고 하면서 그날이 도적같이 올 것인데 우리가 깨어 있으면 그날이 도적같이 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종말론적인 소망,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것을 사랑을 듬뿍 담아서 권면하고 있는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이 편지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도 함께 깊이 느껴보았으면 좋겠습니다.